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비트가 결국 무너졌어요. 한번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라인이 깨지면서 채널, 상승 채널 그리던 게 무너지면서 bear flag를 만들면서 쭉 빠졌습니다. 오늘 지금 간당간당하게 좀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 볼밴 하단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볼밴 하단 무빙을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쭉 떨어지고 여기 무빙 이탈 좀 하고 바로 말아 올리는지 아니면은 계속해서 떨어지는지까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이 많이 꺾인 라인이라 이게 좀 긍정적으로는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무빙 같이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 들고 온 코인 세이프 제가 설명 좀 드릴 건데, 세이프 같은 경우는 목요일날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했다가 그대로 빼버렸죠. 근데 지금 조정 라인이 너무나도 이쁘게 형성이 되어 있고 지금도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세이프 같은 경우는 위에서 뭐 추격 매수 하신 분들, 물리신 분들 좀 많을 텐데 영상 집중하셔가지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자, 4월달, 이제 곧 4월달인데 저희가 한 가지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냐? 자, 시드 100만원으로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선착순 10명으로 소수정예로 운영을 할 거고, 자, 어떻게 만드냐? 밈코인 매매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세가 아무래도 굉장하게 하락장으로 좀 지속되다 보니까 수익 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시드로 최대한의 시드를 만들어 보자 라는 취지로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clears throat> 실시를 하고 있고, 1기가 달성 후에 2기까지 제가 직접 진행을 할까 합니다. 이거 4월달 이벤트 시작하기 전에 꼭 프로젝트 참여하셔가지고 시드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프로젝트 참여하실 방법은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clears throat> 여기 프로젝트방 제가 텔레그램 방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꼭 100만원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셔가지고 여태까지 손실 본 거 다 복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월달은 뭐를 했냐? 급등 코인 저희가 하루에 한 번씩 나갔습니다. 그게 지금 종료가 된 게 뭐냐? 시장이 받쳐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는 3월달 급등 코인 종료를 했고, 승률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높았어요. 거의 뭐 90% 이상 승률이 나왔고 하루에 30% 이상 수익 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서 지금 이 프로젝트로 4월달을 옮겨가는 거니까 이거 꼭 소수정예 10명으로 운영하는 거 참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이프 빠르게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실게요. 자, 세이프 같은 경우는 비트 하락에 의해서 엄청나게 하락으로 이어졌다가 여기 라인에서 지금 살짝 아래로 내려보면은 여기 라인이잖아요. 이 라인에서 지지 라인을 조금씩 형성을 해주면서 추세선까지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여기 채널 라인 돌파할 때 거래량 엄청 돌아오면서 여기도 좀 들어왔죠. 그리고 쭉 돌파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때 제가 체크를 해봤는데 가격을 해외 거래소보다 김프가 10% 이상 붙었습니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묘세가 갑자기 들어온 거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세력이 움직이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정폭을 보면은 음봉 3개가 나왔는데 이 양봉을 잡아주지 못하고 이평선 여기 라인이 지금 뭐냐, 51선, 51선이랑 101선 겹쳐져 있는 곳인데 여기를 지지를 해주면서 그래도 오늘 다시 양봉으로 지금 고개를 들어 올리고 있는 점 매우 흐름이 좋습니다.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서 지금 흐름이 좋게 흘러가고 있는 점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캔들 모양을 자세하게 보시면은 거래량 들어오고 윗꼬리 그리고 몸통 이런 식의 무빙은 뭐다? 제가 많이 말씀드렸어요. 세력이 들어온 케이스다 라고 제가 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시가 라인 대부분 어떻게 좀 판단을 하냐면은 이 시가 라인 714원이 깨지지 않은 이상 이거는 상승으로 한번 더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위에 물리신 분이시라고 하면은 잘 대응을 하셔서 가지고 빠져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세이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단타 진입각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지금 혼장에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이거 타점 잡아 드릴 때 같이 한번 따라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까 프로젝트 그거는 10명이었는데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는 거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입장시켜 드려가지고 오늘 세이프 타점 나올시 같이 잡을 예정이니까 <clears throat> 타점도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세이프 여기로 여러 데서 물리신 분들 이제 대응하시는 싸움이에요. 가만히 놔두시면은 결국 이런 지금 저항 못 나오고 빠질 수도 있으니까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대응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좀 더 <clears throat> 세세하게 보기 위해서 세이프 4시간 봉 차트로 보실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지라인 형성하고 엄청나게 오래 걸렸죠. 그렇지만 삼각수렴 형성 후 여기서 돌파 성공 했는데 쭉 밀렸습니다. 4시간 봉 보면은 어때요? 매도 거래량이 안 터졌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눌렸지만 가격 지지를 해줬다. 이 라인이 계속해서 가격 지지 해준 라인이다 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780 한 5원대, 784원에서 5원대 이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784원. 여기가 이탈하면 뭐다? 그냥 다시 하방으로 열린다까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단기 지지선인데 엄청나게 많이 지지해준 라인이 뚫리면은 한번 패닉 셀이 크게 오죠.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같이 생각을 해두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막연하게 그냥 올라가는 것 나는 이거 끝까지 가고 올라갈 때까지 기다릴 거야 이렇게 매매하시면 지금 장에서는 뭐다? 그냥 물려버리고 손절만 나온다. 까지 위험 요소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 보시면은 처참하죠. 업비트가 지금 뭐 오르는 코인이 거의 없다시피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 완전 하락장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와중에 세이프가 그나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 자체가 600억 정도밖에 안 되고 있지만 그래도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이다 보니까 이 지금 거래 대금으로도 좀 빨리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들어오신 다음에 물리신 분이 있으시면은 이제 대응하는 방법 또 한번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이 매우 어려우니까요. 혼자 매매하시다가 물리지 마시고 꼭 제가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셔서 타점 그리고 비트 브리핑, 그 다음에 알트코인 dominance 체크, 나스닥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스닥 체크까지 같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에요. 문자 1번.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이거는 내일부터 당장 시작하고 있으니까요. 이거 급등 꼭 보내주셔가지고 100만원에서 시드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도 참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세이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